반갑습니다. 왕탱이 대추 감귤 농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왕탱이 대추밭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대추 많이 열렸죠? 짠! 천황대추인데 얘는 별도로 유인을 하지 않아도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쳐지면서 열립니다. 이렇게 신초가 매일매일 나고 떼어줘야 돼요. 이쪽 거는 올해 새로 심은 거고요. 대추 진짜 대추 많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떨어져서 없어지더라고요. 떨어지는 것도 많고. 다음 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동도 천황대추 그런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동은 복조대추인데 이렇게 뭐 많이 열리긴 열렸죠. 근데 제가 올해 엄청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 녀석들을 1차 신초 정리라고 유인을 할 때 너무 어린 가지를 이렇게 잡아 매놨어요. 그랬더니 얘들이 너무 어릴 때 했다고 이렇게 반항들을 합니다. 유인을 신초가 목질화가 됐을 때 당겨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 일찍 집게를 달아서 바닥에 자빠뜨렸더니 너무 어린 가지를 당겼다고 반항들을 합니다. 그런대로 많이 열렸습니다. 이 녀석도 너무 일찍 가지를 잡아 당겼더니 나무가 다 반항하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천천히 당긴 녀석들은 잘 자라는데요. 그리고 거름을 올해 너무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얘들이 먹고 살려고 온통 영양생장만 되는 것 같았어요. 열매가 좀 덜 달린 것 같습니다. 끌어내리는 것도 천천히 끌어내리고 목질화가 된 다음에 거름은 적당히.
여기는 고추밭입니다. 왕탱이 고추죠. 이렇게 따서 바닥에 며칠 3, 4일, 2, 3일 숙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깨끗이 세척을 해서 건조기에 집어넣습니다. 고추도 그런대로 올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작년에 떨어진 고추씨, 받은 씨죠, 받은 씨. 저절로 난 놈인데 실패네, 실패. 그래도 이렇게 달리긴 달렸는데 영 형편없습니다. 여기 연어색도 그렇고 이게 뭐야 이게. 종자를 변형을 시켰는지 이제 고추는 씨는 받아서 하면 실패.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 녀석들은 오이죠, 오이. 잔뜩 끌어내려 갖고 실컷 수확을 해서 먹었는데 이렇게 끌어내리는 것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 실컷 수확해서 먹고 이제 듬성듬성 담았습니다. <laughs> 뭐 상추 이런 것들은 다 끝냈고 가지는 뭐 실컷 따고 키가 멀대가 됐습니다. 당조 고추도 로컬 매장에 잘 나가고 있고요. 미인고추도 이렇게, 미인고추 정말 맛있습니다. 저는 미녀고추라고 해요. 자, 옆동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스파라거스 심을 지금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틈틈이 지금 삽질을 해서 며칠 안에 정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김장배추 모종 온실입니다. 아주 그냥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며칠 있으면 밭으로 다 시집 보낼 겁니다. 올해 강제 팬 시설을 해서 뜨거운 공기를 싹 빼내고 있습니다. 아까 고추밭에도 이걸 설치했는데요. 이 팬 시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끝으로 감귤밭에 왔습니다. 우리 왕탱이 감귤밭이죠. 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긴 단수 기간을 끝나고 물주기가 됐고요. 관수가 시작됐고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아, 이거 끈 매다냐고 좀 힘들었습니다. 이 끈 귤 매달기 작업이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하여튼 잘 키워서, 아, 코로나가 어떻게 정리가 돼야지 체험학습을 받는데요. 그래도 어린이집은 한번 체험학습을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오늘 몇 군데 찍냐고 영상이 그래도 5분, 7분이 됐네 벌써. 하여튼 모두 건강하시고 찬바람이 났습니다. 감귤 잘 키우고 대추 잘 키우고 다 하고 있어요. 아, 오늘도 많이 덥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모두 행복하세요.